국민 컨텐츠 가짜사나이 이 기의 면접 중에서 여러분은 어떤 지원자의 면접이 가장 인상적이었나요? 저는 힘의 길님과 김병지님의 인터뷰가 가장 인상적이었는데요. 특히 김병지님의 인터뷰는 입사 면접을 포함한 대부분의 면접에서도 효과적일 만큼 완성도 높은 면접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대체 어떻게 김병지님의 면접이 많은 사람들의 가슴속에 크고 작은 울림을 줄 수 있었는지 세 가지 포인트를 통해 알아봅시다. 뒤로 갈수록 더 중요한 팁들이 나옵니다. 김병지님의 면접이 왜 감동적이었는지 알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실제 면접에 그 팁을 활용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김병지님의 면접 노하우 첫 번째, 면접 초반에 공감으로 청중의 집중을 유도합니다. 면접 첫 번째 질문으로 김계란님은 김병지님에게 자기소개를 부탁했습니다. 자기소개는 대부분의 면접을 위해 면접자가 반드시 준비해야 하는 질문입니다. 사실 심사위원들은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삶과 삶 속 선택들 그리고 실수들에 대해서 큰 관심이 없습니다. 면접관들은 회사를 위한 여러분들의 자격 요건들, 경험들, 왜 여러분이 이 그룹에 딱 맞는 자원인지 알기를 원합니다. 김병지님은 담담하게 자신의 지원 동기를 공감의 기술을 활용해서 풀어냅니다. 공감과 연결 능력은 유튜브 크리에이터와 면접 지원자들 모두에게 도움이 될 만한 아주 귀중한 팁입니다. 백오만 유튜버이신 신사임당님은 컨텐츠 제작에 대해서 중요한 팁을 주셨습니다. 어떤 주장을 전달하는 사람은 대화 초반부에 청중이 이어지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때 화자와 청자를 이어주는 가장 중요한 능력은 바로 공감 능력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바로 말을 하는 것과, 여러분 이런 상황 겪어보셨죠? 저도 사실 그 상황을 겪었는데요. 저는 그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라고 서로의 경험을 연결하고 공유하는 말하기는 아주 큰 차이가 납니다. 화자가 청자와 공감의 싱크를 맞추지 않으면 그 뒤로 이어지는 이야기는 듣는 사람은 없는 말하는 사람 혼자만의 독백이 되고 맙니다. 현대인들은 계획을 세우지만 실천하지 못합니다. 저는 오십 대인데 실천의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을 이겨내기 위해서 지원했습니다. 세대를 초월해서 모든 사람들이 계획을 세우고 실천에 실패한 경험들이 있으실 겁니다. 큰 범주로 먼저 공감을 이끌어내고 오십 대인 자신의 이야기를 함으로써 다른 세대들의 공감도 이끌어냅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김병지님만의 확고한 신념입니다. 면접을 할 때 합격자는 회사와 지원자의 철학이 대부분 일치합니다. 그 철학과 믿음이 분명하다면 다양한 질문에 일관되게 답변할 수가 있겠죠. 면접관은 압박 면접을 비롯한 수많은 질문들로 지원자의 믿음을 파악하고 입사 후 태도를 미리 테스트합니다.
선수로서 김병지님은 자신만의 색깔이 확실한 선수였습니다. 드리블하는 골키퍼, 꽁지머리로 대표되는 그의 색깔이 분명했습니다. 김계란님이 드리블을 했던 순간에 대해 짓궂은 질문을 합니다. 김병지님은 그 순간에 대해서 후회하지 않고 그 경험이 오히려 지금의 김병지를 있게 해줘서 감사하다고 말합니다. 드리블을 사랑했던 남자라고 면접의 포문을 열었고 그 경험에 감사해하며 면접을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팀에 있어서 좋지 않은 행동이었다고 실수에 대한 반성도 곁들입니다. 사이먼 시넥의 골든서클이라는 강의를 보면 사람들은 자신의 믿음과 닮은 타인의 믿음을 볼 때 설득됩니다. 마틴 루터킹은 천구백육십삼 년 여름 이십오만 명의 사람이 모인 워싱턴에서 I have a dream을 외쳤습니다. 믿음과 신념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마틴 루터킹이 믿는 것에 공감하는 사람들이 강연을 들으며 자신만의 신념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다른 이에게 전파했죠. 가짜사나이 면접 이후 제 주변에서 유튜브를 즐겨보는 모든 사람들이 김병지님의 면접 과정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상에는 댓글을 통한 열렬한 반응이 퍼져나갔습니다. 김병지님이 살아오신, 닮고 싶은, 하지만 살아내기는 어려운 인생에 대한 존경과 믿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누구보다 멋졌던 삼십 년간의 프로 인생이었고 최고의 자리까지 갔던 레전드가 쟁쟁한 참여자들 속에서 또 다른 도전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경쟁의 한가운데서 담담하게 자신의 신념을 외칩니다. 꽁지머리를 기른 것도, 이 경쟁을 자처한 것도, 나를 극복할 경쟁을 위해 머리를 자르는 것마저도 본인의 신념이라고 말을 합니다. 다소 곤란한 질문에 대한 찰나의 망설임도 없습니다. 자신이 정한 기준과 신념이 명확하기 때문입니다. 김병지님의 신념에 김계란님은 탄식을 내뱉습니다. 아마 저를 비롯한 많은 분들이 그러셨을 겁니다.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포함한 수만 명의 네티즌들이 사 분 이십 초간의 짧은 면접을 보며 한국 축구 레전드의 담담하지만 불꽃 같은 신념에 존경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면접의 포인트는 군더더기 없고 세련된 김병지님의 화술입니다. 면접 시에 세련된 화술로 적절한 예시를 들어서 답변한다면 보너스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병지님은 면접 속에서 이런 표현을 사용합니다. 염려하시는 모든 부분에 대한 해답은 여기에 있다고 봐요. 실제 선수 생활 경력을 들어서 강력한 팩트로 수긍할 수밖에 없는 결론을 냅니다. 면접관의 질문에 본인 답변에 대한 배경 설명을 간략하게 한 후 이어지는 본인의 답변을 처음에 면접관의 질문 내용과 연결합니다. 마지막으로 답변 내용의 핵심을 요약하며 자신의 주장을 명확하게 정리합니다. 그 일련의 과정이 너무 매끄러워서 듣다 보면 고개가 절로 끄덕여집니다. 실제 면접 상황에서는 면접자가 긴장해서 혹은 본인이 준비한 면접 멘트를 마저 끝마치고 나오려는 욕심 때문에 질문과 상관없는 답변을 내놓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저는 질문자가 듣고 싶은 내용을 경험과 팩트를 연결시켜 완성하는 병지님의 면접 화술에 크게 놀랐습니다. 축구선수는 이름만 가지고는 할 수 없어요. 경기력, 체력이 바탕되어야 합니다. 나이와 계급을 초월한 사회에서 삼십 년 동안 있어왔고 프로 무대에서 이십 대, 삼십 대와 경쟁해왔습니다. 김병지님의 프로축구 무대에서의 활약은 일반인들에게도 아주 잘 알려져 있습니다. 체력적 우려와 팀워크에 대한 질문을 자신이 걸어온 역사와 프로축구로서 사십 대 후반까지 활약했던 신체 능력을 예로 들어서 답변합니다. 이처럼 면접관들을 세련되고 확실하게 설득하는 방법은 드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김병지님의 인터뷰가 면접관 앞에서 말하는 게 아니라 면접관에게 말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제가 김병지님에 대해서 궁금했던 부분이 해소된 것을 넘어서 입소 후에 김병지님의 생활이 기대되었습니다. 아마 면접관님들도 비슷하게 느끼지 않았을까 생각해봅니다. 물론 실제 훈련 과정은 변수가 많아서 처음의 기대와 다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김병지님이 크리에이터 스쿼드의 맏형으로서 충분히 플러스 알파 이상을 해냈으리라 믿습니다. 김병지님은 이천이 년도에 월드컵 사강신화 일원으로 일찌감치 전 국민을 울렸습니다. 그리고 가짜사나이 이 기에서의 훌륭한 면접으로 가장 힘든 시기에 수백만 시청자의 가슴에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앞으로도 김병지님의 인생이 끊임없는 도전으로 가득 차길 바랍니다. 그래서 많은 기성세대들이 또다시 가슴 뛰는 열정을 얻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젊은 세대는 김병지님의 도전을 바라보면서 자신이 멋있게 나이 들어감을 기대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 현재 화제가 되고 있는 이슈와 인물 등에 대해서 더 많은 소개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채널 운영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